자, 이 질문하신 그 코드를 전체적으로 설명을 쭉 드릴게요. 자, 여기 보면은 struct 구조체형 선언이 있네요. school_tech라고 하는 구조체형 선언이 있는데 멤버가 4개가 있어요. 일단 integer school이라고 하는 멤버가 있고 여기에는 정수값들이 쭉 들어갑니다. 초기화한 걸 보면 1부터 5까지. 그리고 두 번째 멤버인 tech_club은 캐릭터 20개짜리 배열인데 여기에는 이렇게 문자열들이 들어가요. 발명기술반, 뭐 로봇기술반 이런 식으로. 그리고 세 번째 멤버에는 club_init, init은 이니셜의 의미인 것 같아요. 10개 배열 선언을 했고 이러한 그 반 이름을 영어로 해서 발명 기술반이니까 invention, 그래서 그 네 개를 앞에 있는 네 글자를 딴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로봇 기술반은 robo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 이니셜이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네 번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세 개는 이제 데이터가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 네 번째 보면은 struct school_tech라고 하는 그 구조체 포인터 멤버예요. 여기 별이 붙었으니까 이름은 next고, 근데 지금 이 next가 멤버로 들어가 있는 구조체가 struct school_tech잖아요. 즉 이렇게 어떤 구조체형 선언을 할 때 그 안에 포인터 멤버가 하나 있고 그 포인터 멤버가 가리키는 자료형이 얘가 들어가 있는 그 포인터 멤버가 들어가 있는 구조체형일 때, 자, struct school_tech 같죠? struct school_tech를 가리키는 이런 포인터 멤버일 때, 자, 이런 구조체를 우리가 자기 참조 구조체 이렇게 부릅니다. 자기 참조 구조체. 참조 구조체. 이 자기 참조 구조체는 이 구조체 변수의 주소를 이 멤버가 가질 수 있어요. 즉 다른 구조체 변수의 주소를 이 멤버가 가져서 그 다른 구조체 변수를 가리키도록 할 수가 있죠. 이렇게 하면은 모든 구조체 변수들을 이렇게 이 next 멤버 가지고 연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linked list, 연결 리스트를 만드는데 사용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기 참조 구조체. 자, 구조체 형 선언과 동시에 지금 배열 선언을 하고 있죠. Schools가 이게 변수인데 여기 옆에 대괄호가 있으니까 배열 선언이에요. 여기에 배열 요소 개수가 생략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초기화를 하기 때문에 생략할 수 있어요. 구조체 형 선언과 동시에 배열 선언과 동시에 초기화까지 해주고 있죠. 이거는 배열 초기화 시작괄호, 이거는 배열 초기화 끝괄호고, 그 배열을 초기화할 때는 배열 요소의 형태에 맞는 값들을 나열하는데 구조체 배열이다 보니 배열 요소 하나하나가 전부 다 뭐예요?
구조체 변수인 거죠. 따라서 구조체 변수를 초기화할 때는 어떻게 초기화합니까? 중괄호를 이용해서 초기화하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두 개를 묶어주는 게 좋아요. 여기랑 여기랑. 그래서 첫 번째 구조체 변수 school에는 1이 초기화되고 그 다음에 tech club에는 로봇 발명기술반 문자열이 초기화되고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죠. 두 번째 구조체 배열 요소는 자, 이 2번 이 얘가 초기화되는 거니까 이렇게 중괄호를 묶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중괄호를 묶어주지 않으면 그냥 자동으로 알아서 들어가요. 구조체 배열의 각 요소들을 여기 아니고 요소들을 하나씩 하나씩, 자, 하나씩 하나씩 채워주는 거죠. 우리가 뭐 2차원 배열이나 3차원 배열이나 이 다차원 배열도 원래는 그 배열 요소들을 초기화할 때 중괄호 쌍을 2차원은 두 쌍, 3차원은 세 쌍 이렇게 사용을 하잖아요. 근데 1차원 배열 초기화하는 것처럼 값들을 쭉 나열하면 행 단위로 차례차례 들어갑니다. 그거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도 이렇게 중괄호를 명확하게 명시적으로 사용해 주는 게 좋다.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가 지금 구조체 형선언과 동시에 배열 선언과 동시에 초기화까지 해주고 있어요. 자, 이러면 이제 메모리 공간이 잡히겠죠. 배열 선언을 했으니까. 그리고 이 구조체 형 선언 자체가 특정 함수 안에서 수행된 게 아니라서 이 구조체 배열은 전역 배열이 되겠네요. 그래서 다른 함수에서 어떤 함수든 메인 함수를 비롯해서 전부 다 이걸 그대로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냥 전역 배열이니까. 그래서 이 기억 공간이 잡히는데 배열이다 보니 배열 요소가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잡히겠네요. 이렇게 메모리가 잡힌다. 자, 이게 바로 schools라고 하는 자, 이러한 배열이고 이 배열은 1차원 배열이에요. 그쵸? 배열 요소가 다섯 개인. 근데 배열 요소 하나하나가 struct school underbar tech라는 구조체 변수인 거죠. 그래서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배열이고 메모리 연속적으로 할당이 되고 이 한 줄 한 줄이 전부 다 구조체 변수 하나인 거예요. 이게 다섯 개 있는 거죠. 구조체 변수 자체가 크기가 크다 보니까 옆으로 쭉 그리면 칸이 부족하니까 위에서 아래로 그린 겁니다. 2차원 배열 아니에요. 구조체 배열이다. 자, 이렇게 배열이 선언이 되면 이제 배열 요소, schools 배열인데 배열 요소들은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가 있습니까? schools 0. 그렇죠? 이 첫 번째 요놈이에요. 요놈. 첫 번째 schools 0.
자, schools 1, 이건 두 번째가 되겠죠. 그 다음에 schools 얘는 2, 이렇게 얘는 schools 3, 얘는 schools 4, 이렇게 다섯 개의 배열 요소가 쭉 이제 할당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요거는 뭡니까? 요거 한 줄 자체가 이게 전체가 구조체 배열이다 보니, 아니 구조체 변수다 보니 구조체 변수에는 멤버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멤버도 한번 적어 볼까요? 멤버 여기 보면은 첫 번째 멤버 school, 따라서 얘가 멤버 이름이 school, OL school. 두 번째 멤버는 tech underbar club, tech underbar club. 그 다음에 세 번째 멤버는 club underbar init이네요. 그 다음에 마지막 멤버는 next. 그렇죠? 이렇게 멤버 이름을 적어줄 수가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자, 이 상태에서 요걸 한번 볼까요? 요거 보면은 요거는 딱 보니까 괄호가 있어요. 함수 선언이네요. 함수의 매개 변수가 integer 하나인 매개 변수 이름 생략되어 있는 거고, 이 함수의 이름은 get underbar club underbar init이고, 얘가 반환하는 반환 값의 형태가 포인터형이라는 뜻이네요. 그렇죠? 즉 어떤 주소를 반환한다 그런 얘기고, 어떠한 자료형의 주소? struct school underbar tech라고 하는 그러한 변수의 주소, 그러한 형태의 변수 주소를 반환하는 그러한 함수다. 자, 그래서 이러한 함수 선언이 있고, 자, 그리고 메인 함수 들어갑니다. 메인 함수에 struct school underbar tech라고 하는 구조체, 즉 이 구조체의 포인터 변수네요. 포인터 변수고 얘는 같은 포인터 변수 하나 더 선언을 했죠. 포인터가 여러 개가 필요한데 가리키는 자료형이 같을 경우에는 자료형을 이렇게 하나만 적고 연속으로 이어서 선언해 줄 수가 있어요. 그때 주의해야 될 거는 그 변수마다 전부 다 앞에 별이 붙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얘가 이 p 앞에 별이 생략돼 있으면은 얘는 struct school underbar tech 구조체 변수로 선언이 돼요. 그 포인터가 아니라. 그래서 변수마다 전부 다 별을 붙여줘야 된다. 자, p에는 schools를 집어넣었으니까 schools가 지금 이 배열명이잖아요. 배열명을 집어넣으면은 p는 배열처럼 똑같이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 p0, p0 하면 뭐와 똑같은 겁니까? schools 0와 똑같은 거예요. 그쵸? 그렇게 똑같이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P에다가 우리가 지금 뭘 집어넣었습니까? P가 포인터고 여기다 schools를 집어넣었으니까 여기 만약에 100번지부터 시작을 했다. 그럼 100이 들어가는 거죠. 자, 그리고 얘가 뭘 가리키는 거예요? schools 0를 가리키는 이 첫 번째 행을 가리키는 첫 번째 구조체 배열 요소를 가리키는 이런 상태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자, 이제 계속 진행을 해볼까요? n은 3이고 p가 가리키는 놈의 next, p는 구조체 포인터고 그리고 schools 0를 가리키고 있는데 이런 경우에 포인터를 통해서 가리키는 구조체 school 0의 특정 멤버를 사용할 때 이 화살표 연산자를 씁니다. 그래서 p 화살표 next 하면 p가 가리키는 놈에 뭘 쓰겠다? 이 next를 쓰겠다 그런 얘기. 이 멤버를 거기다가 지금 뭐 집어넣고 있어요? schools 3의 주소. schools 0부터 4까지는 전부 다 하나하나가 구조체 변수인 거고 그 주소를 당연히 구조체 포인터인 next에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자, schools 3의 주소를 집어넣으면 schools 3의 요놈이죠? 요놈의 주소 요거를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자, 얘가 뭘 가리키는 거예요? schools 3를 가리키는 상태가 되겠네요. 그걸 여기다 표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가 뭘 가리키는 거예요? 이제 schools 3 요렇게 가리키는 거다. 자, 요거 전체를 가리키는 거예요. 이거 전체를 요 멤버 하나가 가리키는 거다. 자, 됐습니까? 자, 그리고 p 뿔뿔했네요. 이거는 p는 p 플러스 1이죠. 자, p에다 1을 더하면 p가 만약 100번지였다. 그러면 플러스 1하면 101입니까? 아니죠. 포인터에다가 정수를 더하면 가리키는 자료형의 크기를 곱해서 더해줘요. 구조체 전체 크기를 곱해서 더해주니까 자, 얘 p 뿔뿔하면은 뭐가 돼요? 여기가 만약에 구조체 크기가 여기가 뭐 20, 30 그럼 여기 38이네요. 38만큼 증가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가 138이겠죠? 이게 전부 다 멤버들의 크기 합으로 구조체 크기가 결정이 된다면 이 주소가 138번지가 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이 P에 들어가는 거죠. P 플러스 1한 걸 다시 P에다 집어넣으니까 138번지가 된다는 얘기는 자, 얘가 뭘 가리킨다는 뜻이에요? 얘가 이제 school 자, 이렇게 1을 가리키는 이런 상태가 된다. 자, 그리고 20행으로 넘어가면 P가 가리키는 next에다 null 집어넣어요. 즉 P가 가리키는 next school 1의 next 여기다가 null을 집어넣겠다 그런 얘기죠. null 여기는 그대로 null 포인터 들어가 있는데 null 포인터 집어넣은 겁니다. 자, 그리고 p 뿔뿔 했어요. 그러면 다음 거로 또 증가하겠네요. 자, 얘가 다음 거로 이렇게 school 2를 가리키는 상태가 되고, 그죠? 그리고 나서 그 next에다가 이제는 school 1의 주소, schools 1의 주소 얘를 집어넣으면은, 자, schools 1의 주소를 얘가 가리키는 어디에다가 next 2의 이 next에다가 뭐 집어넣으면은 1의 주소를 집어넣으면은 이 138번지가 여기에 들어가면서 얘는 뭘 가리킨다? 이제 이렇게 되겠네요. 그쵸? 이렇게. 자, 여기까지 수행을 했습니다. 지금 21행. 아, 그쵸? 여기까지. 그 다음에 p 뿔뿔하면 이제 p는 어디를 가리킨다? 아, p는 자, 여기를 가리키겠죠. 그쵸? 요거 schools 3. 자, 그 다음에 여기 내려가서 p의 next, p가 가리키는 놈의 next에다가 schools 4의 주소를 집어넣고 있네요. schools 4의 주소 요거를 집어넣으면은, 즉 schools 3에 가리키는 놈의 next에다가 schools 4의 주소를 집어넣으면 얘는 어디를 가리켜요? 요 놈을 가리키는 요 상태가 되겠죠? 요 전체를 가리키는 거예요. schools 4. 자, 그리고 p 뿔뿔 하면은 p가 이제 어디로 갑니까? 자, 다음 마지막 얘로 가겠죠. 자, 이 상태에서 다음 p가 가리키는 놈의 next, 즉 schools 4의 next에다가는 뭘 집어넣겠다? schools 2의 주소를 집어넣겠다. 자, 요 주소값이죠. 요 주소값을 집어넣으면 2를 가리켜, schools 2를 가리키겠네요. 자, 여기 요거는 그러면 어디를 가리킨다? schools 2. 자, 이렇게 가가지고 schools 2 요 놈, 요 놈을 가리키는, 자, 이렇게 됐네요. 자, 구조체 배열의 각 배열 요소들을 이렇게 next 멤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 놓겠다 그런 얘기예요. 자, 여기까지 23행까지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get underbar club underbar init 함수를 호출해 주고 있어요. n은 지금 얼마예요? 3이죠? 3을 주고 얘를 호출합니다. 그럼 여기 가볼게요. 여기. 자, 여기 가서 n이 3이 들어오고, 그죠? 자, 들어가서 struct school underbar tech pointer 구조체 포인터 ptr이라는 놈이 하나 있는데 이걸 schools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자, 여기에 ptr이 있고, 아이고, ptr 있고 얘가 schools를 집어넣으면 내 첫 번째 요걸 가리키는 상태가 되겠죠? 자, 이제 i는 1부터 이거 여기 for문에 여기 초기식이고 여기 세미콜론 있잖아요. 여기 세미콜론 있고 그럼 얘는 조건식이고 얘가 증감식이 되는데 이 조건식 자체가 ptr을 넣었어요. 그냥 어떤 관계식으로 만든 게 아니고, 즉 ptr이 null이 되면, null pointer가 되면 거짓이 돼서 그때 빠져나오겠다 그런 뜻이에요. ptr이 뭔가를 가리키고 있을 때는 계속 진행을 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i는 1로 초기화된 상태에서 자, ptr이 지금 ptr이 예, schools 0를 가리키고 있다는 얘기는 뭔가 100이라는 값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니까 자, 참입니다. 들어가서 이 ptr이 가리키는 놈의 어떤 멤버, school 멤버에다 i를 집어넣겠다는 얘기예요. i가 지금 1인 상태니까 얘가 지금 schools 0를 가리키고 있는데 ptr이 요거의 어떤 멤버, 요 school 멤버에다가 i를 집어넣으면 그대로 1이죠. 지금 1로 초기화된 상태인데 i가 1인 상태 그냥 1을 또 집어넣겠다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디로 갑니까? 예, 증감식으로 가겠죠. 증감식으로 가면 ptr이 가리키는 거에 next를 다시 ptr에 집어넣겠다. 그런 얘기는 ptr이 가리키는 즉 schools 0의 next 멤버 이 값을, 자, 이 값을 이 ptr에 집어넣으면은 자, 얘가 지금 얘를 가리키는 거예요. 지금 요거 schools 3죠. 요걸 가리키고 있는데 요거를 그대로 여기다 집어넣으면 얘가 schools 0를 가리키는 게 아니고 뭘 가리켜요? schools 3를 가리키겠네요. 그쵸? 그러면 schools 3 요렇게 가겠죠. 요렇게. 자, 요렇게 한 상태에서 i 뿔뿔하면 i가 1인 상태에서 2로 증가하겠네요. 증가하고 ptr이 자, 뭔가를 가리키고 있으니까 null이 아니에요. 들어가서 이제 ptr이 가리키는 즉 schools 3의 school에다가 자, 여기다가 뭐 집어넣겠다? i. 그럼 얘가 이제 4가 아니고 뭐로 바뀝니까? 얘가 4가 아니고 얘가 2로 바뀌겠죠. 그쵸? 2로 이렇게 바뀝니다. 자, 그리고 다시 증감식으로 올라가죠. ptr이 가리키는 next를 ptr 다시 집어넣어요. 얘가 가리키는 놈의 next 요 값을, 즉 얘는 schools 4의 주소로 schools 4를 가리키고 있는데 요 값을 집어넣으면 이 ptr이 이제 schools 4로 가겠네요. 그쵸? schools 4로 이렇게 갈 것이다. 자, 그리고 i 뿔뿔하면 3으로 증가하겠네요. 자, 3으로 증가해서 ptr이 가리키는 놈이 여기에다가 i를 집어넣으면 여기가 3으로 바뀌겠죠? 자, 그 다음에 올라가서 ptr의 next를 다시 ptr에 집어넣으면 얘가 가리키는 거에 next. 자, 요 값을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얘는 지금 schools 2의 주소를 갖고 있어요. 얘가 schools 2로 가겠네요. 그죠? 이렇게. 자, 복잡하게 가고 있습니다. 2로 가고 자, i를 하나 증가시키면 i는 이제 4가 될 것이고 ptr이 여전히 null이 아니니까 들어가서 얘가 가리키는 게 school 멤버에다 i 집어넣으면 얘가 3이 아니고 4로 바뀌겠네요. 자, 4로 바뀌고 자, 또 올라와서 ptr이 가리키는 놈의 next를 자, 집어넣으면 이 값을 집어넣으면 이 값이 지금 schools 1의 주소니까 얘가 이제 schools 1으로 가겠네요. 이렇게. 자, 이렇게 가니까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되고 자, 그리고 i 뿔뿔하면 얘가 이제 5로 바뀌겠죠? 5로 바뀌고 ptr이 null이 아니니까 들어가서 i 5를 얘가 가리키는 school 여기다 집어넣으면 여기가 5로 바뀌겠네요. 그렇죠? 됐습니까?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서 ptr이 가리키는 next를 ptr에 집어넣어요. 근데 이제 ptr이 가리키는 게 schools 1이고 그거의 next가 null입니다. 그래서 얘가 ptr에 들어가면 이제 뭐로 바뀌어요? 얘가 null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null로 바뀌고, 자, 바뀌고 난 다음에 이 증감식 한 다음에 i 뿔뿔이면 얘가 6으로 바뀌는데, 자, 올라가서 조건 검사를 하면 이때 이제 거짓이 되니까 빠져나가요. 그죠? 그래서 이 36행은 수행하지 않습니다. 이 상태에서 ptr이 null이 된 상태에서 빠져나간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38행 for문을 또 수행을 하겠네요. ptr에다가 schools를 집어넣어요. 다시 얘 첫 번째 걸 가리키도록 하겠다 그런 얘기예요. schools는 배열명이고 배열명은 변함이 없잖아요. 상수라서. 언제든지 그 배열의 첫 번째 요소로 돌아가고 싶을 때는 이렇게 배열명을 넣어주면 됩니다. 그럼 얘가 이제 뭐가 되는 거야? 아이고. 자, 얘가 이제 뭐가 되는 겁니까? 다시 얘를 가리키는, 자, 이런 상태로 초기화해 놓고 ptr이 null이 아니니까 들어갑니다. ptr이 가리키는 school과 n과 같으면, 자, n이 지금 얼마입니까? n이 여기 매개변수 n에 3을 받았잖아요. 이게 n은 3이고, 자, 3과 같으면은 ptr return 하겠다는 얘기예요. Ptr이 가리키는 놈의 school이 즉 1이 1이죠? 1인데 3과 같지 않으므로 그 다음에 반복문 올라가서 return을 하지 않고 올라가서 next를 다시 ptr에 집어넣으면 ptr이 가리키는 놈의 next 요거를 ptr에 집어넣으면 얘는 지금 schools 3를 가리키고 있잖아요. 그럼 얘가 schools 3로 갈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고 이건 어떻게 됐습니까? 이 school s가 빠졌네. 자, 이렇게 가고, 자, 올라가서 ptr이 null이 아니니까 또 들어가서 ptr의 school이 3과 같으냐? 아니잖아요. 그러면 또 따라갑니다. 얘가 지금 얘를 가리키니까 요걸 집어넣으면 schools 4로 가겠네요. 그죠? schools 4로 이렇게 갈 겁니다. 자, schools 4로 가자. 간 상태에서 가리키는 school이 3과 같네요. 그쵸? 여기 3. 같으니까 return ptr 하겠다. 이 주소를 반환을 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즉 schools 4의 주소가 반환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반환이 되면 어디로 옵니까? 함수를 호출한 이 자리로 돌아와서 S는 여기에 있는 이거잖아요. 그쵸? 이것도 포인터인데 구조체 포인터. S가 이걸 받으니까 얘도 이렇게 가리키는 상태가 되겠네. schools 4를. 자, 이렇게 해서 바꿔서 이제 뭐 26행 봐야겠죠? 그리고 나서 출력을 하는데 n은 지금 얼마예요? n은 3이죠? 여기 3. 그러면 반환된 3번 학교는, 그죠? 여기 schools의 번호 3번 학교는 이걸 주고서 이 함수를 호출할 때 어디 갔습니까? 요거 get underbar club init 함수를 호출할 때 3을 주면 그 매개 변수로 n으로 받아가지고 그걸 여기서 비교하고 있으니까 결국 뭘 찾겠다는 뜻이에요. 호출할 때 주는 매개 변수와 같은 번호의 그러한 학교를 찾겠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반환된 3번 학교는 자, 그 3번 학교의 어떤 내용들을 그 반환된 주소 가지고 출력을 하겠다 그런 얘기네요. S가 가리키는 tech club. Tech club은 자, tech club 요거잖아요. 요거는 3번의 기계기술반이네요. 그래서 기계기술반을 운영하며 그 다음에 그것의 영문명은 init은 뭡니까? 매치죠. Match MACH. 그러면 기계니까 machine이 되겠네요. MACH이다. 이렇게 출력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출력이 된다. 자, 설명이 다 됐나요? PTR. 자, 만약에 뭐 일치하는 게 없었다. 얘가 PTR이 null이 될 때까지 일치하는 게 없었다 그러면 null을 리턴을 해서 찾지 못하는 상황이 되고, 뭐 그런 경우에는 S, 자, S를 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출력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게 출력하기 전에 여기서 찾았는지 안 찾았는지 확인을 해서 예외 상황을 처리해 줘야 됩니다. 어찌됐든 이렇게 해서 이 코드 자체는 설명이 된 것 같습니다. 그냥 구조체와 구조체 포인터, 구조체 배열, 구조체 배열 초기화, 구조체를 처리하는 함수, 그 다음에 연결 리스트까지 포함되어 있는 뭐 그런 복합적인 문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거를 쭉 따라가면서 다 풀 수 있다면 어느 정도 기본기는 갖춰져 있는 그러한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